안녕하세요. 하루반찬입니다. 오늘은 아삭아삭하고 익히지 않고 이렇게 바로 먹을 수 있는 밥도둑 반찬 오이 송송이를 맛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이는 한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 이렇게 굵은 소금으로 좀 문질러 가지고 예, 깨끗하게 씻으신 다음에 이렇게 꽁지 다 제거해 주시고요. 네, 이렇게 길이로 반을 가르신 다음에 씨가 굵은 부분 예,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씨는 좀 제거하도록 할게요. 네, 그리고 요 오이 외에 한 무가 백 그램 정도만 넣으셔도 되는데요. 제가 준비한 게 한 이백 그램 정도 예, 되더라고요. 그리고 양파 반 개, 그리고 요 쪽파는 한 줌 정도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. 오늘 예, 이거 마트에 갔더니 생각보다 야채가 예, 좀 많이 내린 건 내렸고 뭐 오른 건 올랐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네, 무랑 양파는 사방 한 이 센티미터 크기로 해서 예, 썰어주시고 쪽파도 한 이 센티미터 정도 해서 썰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오이도 한 이 센티미터 두께로 해서 예, 썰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무가 만약에 없으시면은 예, 안 넣으셔도 돼요. 왜냐면 무가 조금 예, 가격대가 있더라고요. 저도 한 개에 삼천구백팔십 원인가 주고 사왔거든요. 그래서 있으시면 넣으시고 없으시면 예, 넣지 마세요. 예, 저도 이거 하면서 센치로 <laughs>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그냥 먹기 좋게 썰으세요. 그냥 본인 그렇게 하시면 돼요. 네, 요 오이하고 무하고 양파에다가 예, 절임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소금 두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. 설탕 한 스푼. 이렇게 골고루 좀 섞으셔가지고 한 삼십 분, 예, 삼십 분 정도 예, 이렇게 절임을 해놔주세요. 네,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예, 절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물에 헹구지는 마시고 그냥 요 절인 국물만 예, 좀 따라내 주세요. 네, 물기를 쭉 안 따라내고 조금 예, 남아있어도 괜찮습니다. 여기에다가 썰어놨던 예, 요 쪽파를 좀 넣어주시고요. 네, 그리고 고춧가루 네 스푼을 넣겠습니다. 그래서 십 분 정도만 요대로 좀 색깔이 좀 예쁘게 들도록 예, 놔두세요. 버무려 가지고.
네, 십 분 정도 이렇게 색을 예, 예쁘게 좀 <laughs> 입히셨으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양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진 마늘 예, 한 스푼이나 두 스푼 정도 예, 넣어주셔도 됩니다. 네, 다진 생강은 티스푼으로 했을 때는 반 정도 예, 못되게 정도 예, 넣어주셔도 되고요. 요 생강 다진 거나 아니면 생강가루, 생강즙으로 해서 넣어주셔도 됩니다. 매실청 두 스푼입니다. 멸치액젓 한 스푼 넣겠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마지막에 간을 보시고 예, 싱거운 듯 싶으시면은 요 멸치액젓 한 스푼 더 넣어주시거나 소금 한 반 스푼 정도 예, 넣으시고 간을 맞추시면 되세요. 통깨 한 스푼 넣겠습니다. 네, 제가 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이 송송이 깍두기가 완성이 됐습니다. 제가 맛을 봤는데요. 밥이랑 드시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. 뭐 배추김치나 열무김치는 아니지만 그래도 김치 대용으로 드시기에 예, 괜찮습니다. 그리고 처음에 요 절임물 따라 내셨던 건 버리지는 마시고요. 저는 중간에 버무리면서 한 다섯 스푼 정도 예, 같이 넣고 좀 국물을 예, 있게 하려고 예, 그렇게 했어요. 왜냐면은 오이랑 예, 또 국물이랑 뭐 볶음밥이라든가 이런 거 했을 때 같이 또 그렇게 먹으면 맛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뭐 살짝 익혀 드셔도 좋지만은 안 익히고 냉장고에 넣고 바로 드셔도 예, 맛이 뭐 더 이상 말하지 않아도 아시죠? 그러니까 예, 응용하셔가지고요. 맛있게 만들어 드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